반갑습니다. 저는 어, 김은숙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디 갈게요? 아무, 아무데나 제가 뽀뽀 하겠습니다. 아, 제가 이제 아까 갑자기 우리 사회자분께서 어, 기운이 딸리시고 막 이러신다고 그러는데, 제가 이제 이, 주일에 제가 이제 교회에서 이제 내려가는데 언덕길에서 앞에 가시는 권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뒤에 누가 오는지는 모르죠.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 뭐냐, 누구 발걸음이 이렇게 활기차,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랬더니 그 옆에 있는 집사님이 저한테 우리 교회에서 제일 건강한 분, 어, 그 건강한 사람이 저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좀 만나는 분들이나 어, 조금 추천해주고 싶은 분들에게 제가 조금 하는 요즘 이제 드리는 게 있어요. 우리는 그 암웨이 그 단어로, 용어로 데몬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일반적인 사람들이 실험이라고 해요. 근데 이제 아 나중에 제가 아니면 이제 여러분이 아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뭔가를 이렇게 하려고 할 때 아, 뭐 실험하게 이러지 마시고 데몬하게 이렇게 하시면 오 이제 이러실 거라는 생각이 딱 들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어, 이제 어, 데모는 두 가지예요. 어, 칼맥디, 칼맥디하고 파이토 프로틴이에요. 근데 이제 이 제목이라든가 이 성분이라든가에 이제 여러분들에게 아주 좀 뭐랄까 유쾌하게 아니면 좀 풍성하게 받아갈 선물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잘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먼저 이제 제가 어, 칼맥디라는 제품을 여러분들에게 이제 소개해 드릴 텐데요. 이 칼맥디는 칼슘, 어느 분이 그러시네, 마그네슘, 아니, 마, 아, 잘 모르겠어요. 매그너슘이라고, 어, 매그너슘, 그다음에 비타민 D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얘가 하는 효능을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제 얘는 이 유리, 유리병은 혈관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물은 우리 이제 제 피라고 생각을, 혈액이라고 생각을 할게요. 근데 이제 우리 체액이 칠 점 칠이 좋은 거 아시죠, 여러분? 약알칼리가 좋으신 거 아시죠? 피부는 머리에서 두피에서부터 발끝까지 약산성이 좋아요. 제가 조금 막 긴장을 해갔는데 갑자기 땀도 나고 <laughs> 오랜만에 여러분들 뵈어서 그런지 제가 조금 긴장이 되는데, 피부는 약산성이 좋고 속은 어, 약알칼리가 좋아요. 근데 얘는 이제 수돗물인데요. 어, 수돗물은 약알칼리예요. 근데 이제 그 거기를 이제 산성인지 약알칼리인지 어, 체크할 수 있는 시약입니다. 비티비 용액인데요. 제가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그러면 약산성은 노란색이 나오고요. 약알칼리는 이렇게 청록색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에다가 저희가 그냥 이렇게 깨끗한 상태에 우리 체액을 칠 점 사 정도 약알칼리 유지하면 너무너무 좋은데 우리가 안 좋은 것들을 먹게 되죠. 근데 우리 아들이 먹고 남은 스프라이트예요. 얘가. 그래서 제가 조금 덜어왔습니다. 얘는 탄산음료예요. 탄산음료를 먹게 되면 혈액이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 눈 좀 귀, 눈 크게 뜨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산성이 됩니다. 이렇게 산성이 되면 우리 몸은 병 걸리기 쉬운 몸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암 환자들이 대부분 봤더니 산성 체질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상태로 놔두면 안 돼요. 그리고 이 혈액이 이 상태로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몸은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칠 점 사를 유지하기 위해서 보면 뼈에서 칼슘을 빼내 쓴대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뼈가 약해지게 되겠죠. 어, 그러면 안 되죠. 그러면 뼈가 약하게 되면 골다공증이라든가 이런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칼슘, 우리 칼슘, 칼맥디라고 뉴트라이트의 칼맥디인데요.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 성분이 들어있어요. 얘를 제가 한번 좀 갈아서 한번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얘를 물로 삼키는 건데 극대화 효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갈아서. 어떤 분들이 이 칼맥디보다 이 가는 거에 막 혹하시더라고요. 그러시면 안 돼요. <laughs> 제가 넣어볼게요. 어때요? 산성 체질이 환원이 되는 거죠. 우리 어, 혈액 칠 점 사 정도 약알칼리를 유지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안 먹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어, 안 먹을 수는 없는데 어쩔 수 없이 이제 저희가 건강식품으로 섭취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딱 들어요. 그런데 얘는 대부분 칼슘이 소화력이 좀 떨어지는 경우 되게 많아, 많이 있어요. 근데 얘는 뭐냐면 뉴트라이트의 칼맥디는 소화력도 되게 좋고 원료가 뭐냐면 그 아이슬란드의 해역에서 그 해저 저 밑에 해조류의 그런 석회화된 걸로 만든 분말이에요. 그 다음에 얘가 이제 굴껍질까지도 같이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드시면 아무래도 너무너무 좋겠다는 생각이 딱 들고요. 어, 뼈와 치아 형성에도 되게 필요하대요, 얘가. 그리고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도와주는 데도 되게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혈액 응고에도 되게 어, 얘가 꼭 칼슘이 되게 필요하다고 해요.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칼슘이 부족하면서 생기는 병이 백사십삼 가지라고 해요. 그러면 모든 질병을 다 야기를 시킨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칼슘, 우리 한국인들이 최고로 부족한 영양소가 봤더니 저도 이제 제가 건강 체크를 하면서 봤더니 칼슘이 되게 많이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칼슘 이제는 어쩔 수 없이 음, 정제화된 건강식품으로 섭취를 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딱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오늘 프로틴을, 저는 암웨이에서 파는 파이토 프로틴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 프로틴? 이 프로틴이 뭘까 하시는데 단백질이에요. 얘 원료는 보면 대두, 완두, 밀로 이루어져 있어요. 되게 많이 있어요. 타사에도 되게 보면 많이 있는데 여러 가지 맛이 섞어져 있어요. 근데 얘는 진짜 아무 맛이 없는 대두, 완두, 밀만 섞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대두, 완두, 밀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여기 팁이 있어요. 제가 강조할 때. 근데 얘가 이제 어떤 성질을, 어떤 효능을 보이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는, 얘는 이제 혈액이라고, 물은 혈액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요드 용액이에요. 요드 용액을 물에다가 제가 넣어볼게요. 왜 요드 용액을 넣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드 용액은 산화물질이에요. 강력한 산화물질이에요. 그래서 우리 몸이 산화됐다는 걸 조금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 그래서 산화된 건데 여기에다가 단백질을 한번 넣어볼게요. 그리고 프로틴을 넣어볼게요. 아니, 밀가루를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이 상태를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얘는 환원이 되는 거예요. 얘는 어때요? 어, 얘는 강력한 사, 그 우리 몸을 산화 물질이라고 보시면 돼요. <laughs> 얘도. 어, 그래서 뭐냐? 우리 프로틴이 머리에서 발까지 필요한 게 어, 단백질이에요. 어, 그리고 우리 이제 단백질 제가 이렇게 봤더니 여기 보면 어, 근육 결합 조직의 어, 신체 조직의 구성 성분이고요. 효소라든가 호르몬, 그다음에 항체의 구성에 필요한 물질이에요. 그리고 또한 그다음에 체액, 어, 산염기의 그런 물질에도 되게 균형을 유지하는 데 되게 필요하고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피, 필요하지 않은 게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딱 들어요. 이 프로틴이. 그래서 여러분, 저는 이제 아침 식사 대용으로 되게 먹거든요. 그리고 우리 디톡스 할 때나 아니면 이제 다이어트 할 때 꼭 필요한 그런 단백질 물질이에요. 그래서 이 단백질로 우리 지금 뭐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우리 지금 이 년 만에 만나게 됐는데 그 면역력 유지하는 데 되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딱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
네.
제가 다시 한번 우리 칼맥디는 뭐 어떤 성 영양소로 이루어졌다고 말씀드렸죠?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디. 그 다음에 우리 파이토 프로틴의 성분은 뭐가 들어있다고 그랬죠?
대두 원두
강조하는 이유 아시죠, 여러분? <laughs> 화면상에서도 아마 아, 기억하고 계실 거라는 생각이 딱 드는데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 파이토 프로틴과 어, 칼맥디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만나서 너무너무 반가웠습니다.